우리는 살면서 추구하는 것들 가운데에 아름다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아름다움을 추구하려고 많은 애를 씁니다. 그래서 화장을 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과거에는 우리 여성분들이 화장을 했는데 요즘에는 우리 남성들도 화장을 합니다. 특별히 젊은 친구들은 이렇게 다양한 화장품을 통해서 자신을 아름답게 더 멋있게 꾸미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아름다움을 잘 지켜내기 위해서 성형수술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트를 통해서 자신의 몸을 관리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자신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하는, 나타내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러한 이 아름다움을 표현할 때에 중점적으로 보는 것은 내면보다는 외면인 것 같습니다. 내면이 어떻게 됐든지 간에 다른 사람들이 보이기에 내가 어떻게 보일 것인가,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로 생각하고 외모에 집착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요즘은 기술이 발달돼서 여러분 텔레비전을 보게 되면 화면이 아주 선명하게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 과거에는 이 배우의 얼굴에 뭐가 좀 있어도 잘 못 봤는데 이제는 너무나 화면이 좋다 보니까 이 얼굴에 이 피부에 이 모공까지도 보일 정도로 그렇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이 연예인들이 더 화장을 하고 그들의 얼굴을, 외모를 꾸미는 것 같습니다. 요즘 한국은 이제 선거철이 다가왔습니다. 대통령 선거 때문에 한참 시끄럽습니다. 저는 대통령 선거철만 되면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선거가 되면 교회에 정치하는 분들이 오십니다. 오셔서 이제 인사도 하고 자기 당을 뽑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저희 교회에 한 연예인이 오셨습니다. 그분은 연예인으로서 아나운서도 했던 사람입니다. 저는 이제 부목사기 때문에 교회 예배 끝나고 그분과 인사를 마치고 이제 목사님 방으로 제가 안내를 해서 잠깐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난생 처음 연예인을 정말 가까이서 봤습니다. 하나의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같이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보던 얼굴과 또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잘생겼습니다. 저는 그 배우들, 연예인들이 잘생긴 건 아는데 실물로 보니까 정말 잘생겼더라고요. 그 얼굴에서 광채가 날 정도로 잘생겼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선거철만 되면 그 연예인이, 연예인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드는 생각이, 아, 연예인들의 얼굴이 일반인들과 좀 다르구나. 물론 한편으로는 그들은 그렇게 자신의 외모를 가꾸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투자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의 외모가 좀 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더 훨씬 더 좋은 모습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것이 사람이 살아가는 보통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아름답게 꾸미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내면이 아니라 우리의 외면을 꾸미려고 하는 데에서 우리가 온 신경을 다 집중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과연 눈에 보이는 그 아름다움이 우리 인생의 전부의 아름다움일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어떤 외모의 아름다움을 추구하기보다는 정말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 아름다움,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추구해야 할 아름다운 모습이란 과연 무엇일까? 고귀한 희생을 한 사람을 가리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름다운 희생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봉사함으로 인하여 거칠어진 그 손을 보면서 우리는 아름다운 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 피겨스케이트 선수 가운데에 김연아 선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발, 그녀의 실력에 비해서 그녀의 발은 정말 못생겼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발을 가리켜 아름다운 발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추구해야 할 이 아름다운 것, 그것은 바로 외모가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내면의 모습, 예수의 이름으로 희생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사하는 그 아름다운 손길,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할 아름다운 모습이고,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오늘 본문에 읽은 이 모세처럼 그러한 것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 사십 일 동안 거하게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십계명의 두 돌판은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기는 바람에 그것이 깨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 계명을 주시는 사건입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 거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그 명령을 받고 땅에 내려옵니다. 백성들 앞에 나타난 이 모세는 자신은 알지 못했지만 모세의 얼굴에 나타난 이 광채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모세는 그 사실을 알지 못했어요. 나중에 사람들이 당신의 얼굴에 광채가 난다라고 하는 이것을 이야기하고 자신의 얼굴에 광채가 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모세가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 이후에 그의 얼굴에 빛이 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그의 얼굴에 빛이 났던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의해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 경험을 가지고서 있었기 때문에 그의 얼굴에는 광채가 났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이렇게 광채가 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산에서 변화하실 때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변하셨고 그의 모습이 변했습니다. 광채가 드러났습니다. 또한 스데반 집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얼굴이 천사와 같은 얼굴을 띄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밝게 변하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사건이요, 스데반 집사가 그의 얼굴이 천사와 같이 된 얼굴은 그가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에 그러한 얼굴을 띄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빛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어떠한 광채도 낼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광채가 난 그 이유를 성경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얼굴이 빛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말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대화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도 충분히 이렇게 모세처럼 빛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외모의 밝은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아름다운 빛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더불어 대화하는 그 시간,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그 시간, 우리는 그 시간을 통하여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사람들이 바라볼 수 있는 이 밝은 빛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만이 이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만이 이 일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당연한 원리입니다. 중력이 있는 곳에 무게가 있는 물체는 뭐든지 땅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빛이 있으면 어둠은 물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게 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빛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말하기를 그리스도의 빛을 증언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빛을 증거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때문에 우리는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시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의 삶도 하나님과 늘 교제하는 삶을 통하여 빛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그 사십 일 동안 하나님으로 채워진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 채워진 시간이기 때문에 그는 빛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성경은 모세가 하나님 산에 있을 때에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고 사십 일을 하나님과 있었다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그의 온 삶의 모습이 하나님께로 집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했던 이 모세가 그 옛날의 모세로 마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도 모세처럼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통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빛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으로 다짐하고 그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면서 무엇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까? 어떻게 이 땅의 삶을 살까? 때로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이루고 성취한 것을 통해서 그 힘으로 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 자신이 이 세상에서 누리는 것을 찾고 그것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사십 일 동안 먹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그는 그 삶을 살아냈고 그의 얼굴이 빛났는데, 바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도 이 땅에서 우리가 성취하고 얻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추구하고 내가 목적하고 그것을 얻어서 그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힘은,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는 힘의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비록 이 땅에서 무엇을 성취하지 못했어도, 내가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이 많지 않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살 수가 있고, 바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삶으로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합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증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있는 이 증거, 여러분 그 증거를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증거는 외형적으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주일이 되면 성경과 찬송가가 든 가방을 들고 교회를 갑니다. 미국이야 뭐 다 차를 타고 다니지만 여러분 한국 같은 경우는 이 걷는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일날 옷을 깨끗이 차려입고 이 손가방 하나씩 든 사람을 보면은 말은 하지 않아도 아, 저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외적인 증거입니다. 설령 교회를 다니지 않더라도 옷을 깨끗하게 입고 다른 곳에 가방을 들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외적인 증거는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증거가 외적인 증거로 나타나는 것으로 만족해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증거는 우리의 내면 속에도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증거가 나타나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믿음을 참 많이 이야기합니다. 말할 때마다 믿음을 강조합니다. 말할 때마다 감사를 말합니다. 감사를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의 삶의 내적인 증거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하는데, 내 삶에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야 하는데, 여러분, 외적인 증거로서 만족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빈 껍데기는 더 위험합니다. 자기 자신의 신앙을 체면으로 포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은 껍데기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초대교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외형적인 증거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의 헌금 생활도 그리스도인이었고 그의 예배 생활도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은 어떻습니까? 그는 껍데기뿐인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헌물을 바치니까 자기 자신도 바칩니다. 다른 사람이 예배에 참석하니까 자기 자신도 예배에 참석합니다. 그렇지만 그의 내면이, 내면적인 증거의 모습은 부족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입술로 고백한다고, 우리가 외형적으로 성경책을 들고 다닌다라고 해서 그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껍데기입니다. 어쩌면 정말 위험한 상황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의 내면의 삶을 통하여, 내 삶을 통하여 드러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모세에게 빛났던 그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하여 우리가 그 삶을 살아낸다라면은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하여 억울한 삶을 살았습니다. 얼마나 원망스럽겠습니까? 다 떠나버리고 홀로 남겨진 그 구덩이 속에서 얼마나 무서웠겠고 얼마나 저주를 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라면 충분히 그럴 상황입니다. 만약 저 같아도 아마 그런 상황에 용서와 이해 대신에 분노와 저주를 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요셉, 그는 여전히 그의 삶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지켜냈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쫓겨났고 형들에 의해서 팔림을 팔려나갔고 그 형들 때문에 감옥에서 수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행동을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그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종살이 하면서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그 주인은 자기 자신의 재산의 모든 것을 그 요셉에게 맡깁니다. 요셉이 그의 삶을 통해서 어떠한 삶을 살아냈는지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당연한 결과의 모습입니다. 참으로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던 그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습니다. 성령의 결과로 그들은 담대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당연한 모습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그 빛을 나타내는 삶을 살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회의 삶을 살면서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외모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셔서 그 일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술가입니다. 이 땅의 예술가입니다. 우리 집사님들 한 분, 집사님 중에 한 분이 그림을 그리십니다. 잘 그리지 않는다라고 본인은 말씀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잘 그리는 거예요. 저는 미술을 그림을 잘 못 그리기 때문에. 그런데 그림을 그릴 때 여러분 보십시다. 붓을 잡고 이미지를 그려가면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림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정말 신기합니다. 조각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돌 한 덩어리를 세워놓고 돌을 깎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언제 어느 순간인가 이 돌에 하나의 형상이 새겨집니다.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썩은 나무 뿌리 하나 주워와서 그 썩은 나무 뿌리를 잘 가다듬습니다. 정말 잘라서 불태워버릴 만한 그러한 나무 조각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나무 뿌리가 작품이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 예술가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술 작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의 생명을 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예술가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붓이 아니라, 우리가 잡고 있는 것은 망치가 아니라 우리가 잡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하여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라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그런 도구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소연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에게는 다 도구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붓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망치가 있고 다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맞는 십자가를 다 주셨습니다. 그 복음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그 시간, 그 장소에서 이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아름답게 만들어내는 것, 이 세상을 예수의 생명으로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 여러분, 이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이요, 바로 그, 그, 그 인생이 빛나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평가받을까 염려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이 세인트루이스 지역에서 이성길 목사를 어떻게 사람들이 평가할까? 물론 궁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세인트루이스에서 사는 것이 이 세상, 이 지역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평가가 어떻든지 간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 삶의 모습이 어떨까? 내가 진정 이 땅에서 예술가의 삶을 살면서 내 삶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까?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평가받아야 할 기준입니다. 재산이 많은 것으로, 많이 배운 것으로, 남을 많이 도와주는 것으로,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통해서 평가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조금 가난해도 괜찮습니다. 조금 못 배워도 상관없습니다. 다른 사람들 많이 못 도와줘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빛을 내가 얼마큼 드러내고 있느냐. 여러분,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칭찬이 있음을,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드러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빛이 나는 것은 내가 이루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광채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빛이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가다 그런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빛을 내야지. 잘못된 생각입니다. 빛을 낼 수 있는 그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변하려고 하면은 여러분, 사람이기 때문에 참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 정말 굳건히 결심을 했는데 잘 안 될 때가 참 많아요. 작심삼일이라고 말이 나올 정도로 안 됩니다. 내가 변하려고 할 때에 내 의지로 내 힘으로 변하려고 하니까 그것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해 주십시오.
온전히 하나님께 맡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입니다. 좀 더 우리끼리 말로 하면 날 잡아 잡수십시오, 이 이야기입니다. 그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빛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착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종교적인 어떤 체험이 나의 어떤 거룩한 연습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거룩한 연습, 끊임없는 연습을 통해서 어떠한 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빛은 하나님이 주실 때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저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빛을 받고 그 빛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늘 교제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말을 했기 때문에 광채가 났듯이 우리의 삶도 이렇게 진실한 신앙의 모습을 가질 때에 우리는 빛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빛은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감당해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지역에서 빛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그 빛을 드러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방법은 단순합니다. 우리의 예배에 열심히 있어야 합니다. 나의 예배에 최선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배에는 여러 가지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찬송도 있고 기도도 있고 말씀도 있고 예물도 있고 이 모든 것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했고, 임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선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빛을 발하겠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죄송하지만 가짜 빛입니다. 가짜 영광입니다. 사람들은 이 가짜 빛을 보여줘 놓고 내가 진짜를 보여줬다라고 스스로 만족해야 합니다. 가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놓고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영광이다라고 착각하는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함으로 말미암아 광채가 났듯이 우리의 삶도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늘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깊은 영성을 소유하시고 그 깊은 영성으로 이 세상을 비추는 빛나는 인생이 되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